안녕하세요. 로드리움의 김광희 팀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 견적에 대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요즘 뭐 유튜브나 어디 막 광고 같은 데 찾아보면은 터무니없는 가격들이 많이 보입니다. 어, 뭐 제네시스 지팔십 삼십만 원대, 쏘렌토 삼십만 원대, 카니발 삼십만 원대, 뭐 이십만 원대 이런 가격들이 보이는데요. 실질적으로 차량 가격을 대비해서 보면은 나올 수가 없는 금액입니다. 어, 문의해보면은 선납금 몇십 프로, 뭐 보증금 몇십 프로 이런 조건. 어, 저희도 보증금 선납금 넣으면은 그런 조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보통 그렇지만 렌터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구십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무보증으로 하시길 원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하시는 걸 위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지, 소규모 낚시하듯이 소, 이제 약간 소규모 분들이 이용하시는 금액을 오히려 역이용해가지고 잦은 금액으로 이렇게 유도해가지고, 그 만약 전화번호를 받잖아요. 전화를 하잖아요. 그 전화번호 개인정보부에 몰래 팝니다. 어, 저한테도 이렇게 문의가 옵니다. 혹시 고객님들 전화번호를 사실 생각 없으시냐? 그거 솔직히 불법입니다. 근데 하지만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어느 한 업체에 이제 견적 문의를 하면은 전화가 다른 업체에서도 여러 군데 옵니다. 어, 그런 것들은 솔직하게 이제 조금 근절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중 하나는 이제 약간 영피 요즘 이런 개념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걸 조금 고찰하고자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화면 보시면은 해당 금액은 모 금융사에 이제 견적을 내봤습니다. 카니발 이십육 년형 노블레스, 블랙의 도프, 스타일 드라이브 와이저 모니터링 팩 해가지고 사천팔백이십만 원짜리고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연간 이만 킬로 똑같이 맞췄고요. 어, 그 다음에 조건도 똑같습니다. 대물 이억 넣고요. 면책금 삼백만 원 넣고, 어, 모든 조건 다 똑같이 넣습니다. 도착지도 보통 저희가 중간으로 넣습니다. 세종시로 넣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면은 솔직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왜냐면 저희가 수수료를 따로 안 넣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리고, 뭐 되도록이면은 안 받는 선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금액이 삼십육 개월 이만 킬로 칠십육만 구천 원, 칠십이만 천 원, 육십팔만 이천팔백오십이 원입니다. 분명히 영피 견적 분명히 맞습니다. 고객님께 수수료 받는 거 저희 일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면은 요즘 많이 바뀌긴 했는데 해당 금융사도 이제 종료됐습니다. 프로모션이. 원래는 딜러에게 이제 금융사가 저희가 팔면은 몇 대 이상 팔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피를 수수료를 조금 받습니다. 금융사로부터 받는 겁니다. 고객님께 받는 게 아니라. 그 금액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업사원들이 애를 쓰고 이렇게 수수료를 넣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솔직히 한, 조금 팔면 먹고 살기가 힘들 정도로 그렇게 조금밖에 안 나옵니다. 어, 근데 하지만 이 영피 견적으로 저희가 보통 이렇게 고객님들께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는 그냥 영업사원의 그냥 영업 정책 중에, 영업 그냥 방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영업사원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견적 드려서 하면은 저희가 어떻게 하진 않겠습니까? 이 금융사가 저희가 상대하는 게 이십 개가 넘고요. 어, 차량마다 주 특종 사, 차량이 다 틀립니다. 금리가 다 틀리고, 그 어떤 금융사에서 어떤 차가 저렴하고 어떤 금융사에서 저렴하고, 그리고 보험은 어디가 더 저렴하고, 그 다음에 고객님들의 조건, 개인이나 개인사업자, 법인에 따라 다 모든 조건에 따라 다 틀립니다. 어디 보면 이게 영업사원이 꿰뚫고 있지 않거나 솔직히 뭐 열심히 이렇게 찾아보지 않으면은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몇 군데 비교해가지고 그중에 저렴한 거 드리면은 저희는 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편적으로 여기 영피 견적으로 했을 때 이 정도 금액이 나오는데, 다른 그냥 딱 금융사 딱 하나를 딱 했을 때 비교해보면은 이 금액이 나옵니다. 똑같은 스타일 드라이브 이 점 오 리터이고요. 사천팔백이십일만 원짜리 금액입니다. 어, 똑같이 영피도 없고요. 금액 보시면은 삼십육 개월 칠십일만 천, 육십만 구천 원, 육십오만 오천 원. A사 아까 말씀드렸던 대비해서 삼십육 개월은 오만 한 달에 오만 이천오백 원이 더 들어가고요. 사십팔 개월에 오만 이천백육십 원 더 들어가고 육십 개월에 이만 칠천사백칠십이 원이 더 들어갑니다. 단순히 이거 이 금융사로 한다 그래서 저희한테 수수료가 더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금융, 그, 아까 앞에 금융사를 한다 해서 뭐 돈을 더 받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고객님들께서 어떤 상담사, 어떤 그 영업사원을 만나냐에 따라 그 영업사원이 얼마나 열심히 하냐, 열심히 찾아보냐에 따라서 금액이 천차만별로 달라지습니다. 솔직히 영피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여기도 영피, 앞에도 영피인데 한 달에 오만 원씩 차이가 납니다. 어, 정말 오만 원 육십 개월 보면은 정말 큰 금액, 몇백만 원 되는 금액입니다. 어, 좋은 딜러 분 찾으셔가지고, 어, 저렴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드립니다. 단순히 영피라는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현혹되지 마시고 조금 더 알아보시고 조금 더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가격에 차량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어, 상담해드리고 진행하는, 어, 로드림의 김광희 팀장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